우리 매니저가 또 기가 막힌 곳을 또 발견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어, 오케이. 초보자나 입문자분들 낚싯대나 미끼 걱정하실 필요 없이 그냥 빈몸만 오셔도 낚시 체험 가능합니다. <laughs> 참돔이다. 참돔. 여러분 참돔 나왔어요. 참돔. 총 세 가지인데 펜션 숙박 하루. 입구가 예쁘죠? 여기 보면 나중에 수영장도 되나 봐요. 그 다음에 배낚시. 오케이. 우와. <laughs> 야, 진짜 대박이다. 야, 이거. 우와. <laughs> 우와. 그 다음에 식사 한 끼. 짜라랑. 이렇게 세 개 해가지고 가격은 일 인당. 여러분 진짜 돈은 정말 이렇게 써야 됩니다. 정말 재밌었어요. 정말 재밌었고 마음에 드신 분들은 여기 찾아오실 수 있게 제가 내비게이션 주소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아, 여러분 최고입니다 진짜 구이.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짜표 주사입니다. 자, 여러분 또 우리 매니저가 또 어, 기가 막힌 곳을 또 발견했습니다. 자, 여러분 혹시 어가 패키지라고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어가 패키지가 뭐냐면은 어가호가 있습니다. 배입니다. 그러면 배낚시, 그 다음에 어가 횟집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식사 한 끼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어가에서 운영하는 펜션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총합 어가 패키지가 펜션 일 박, 그 다음에 낚싯배, 그 다음에 식사 한 끼, 이렇게 세 개 해가지고 어가 패키지인데 요 패키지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요런 것들이. 근데 저랑 매니저가 이런, 이런 것들을 찾아다니면서 여러분들 소개시켜드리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는데 가장 문제가 뭐냐면 사 인 이상 막 육 인 이상 이래서 잘 안 해줘요. 빠꾸를 많이 먹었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두 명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 대박이다 이래갖고 바로 지금 현장에 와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체험을 통해서 두 명도 가능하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배낚시 하는 데 있어서 시스템을 제가 잠깐 말씀드리면 다른 데 같은 경우는 이제 또 낚싯대랑 미끼 막 다 챙겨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아무것도 갖고 갈 게 없어요. 진짜 몸만 가면 됩니다. 몸만 가면 되기 때문에 저도 낚싯대가 있지만 낚싯대 필요 없이 그냥 몸만 가서 실질적으로 여기서 준비되어 있는 낚싯대랑 미끼를 그대로 사용해서 낚시를 한번 해볼 생각인데, 어쨌든 초보자나 입문자분들 낚싯대나 미끼 걱정하실 필요 없이 그냥 빈몸만 오셔도 낚시 체험 가능합니다. 그래서 낚시하고 잡은 물고기를 물칸에다가 넣어놨다가 저녁 때 원하는 시간대 가서 식사를 이제 대접을 받는 건데, 회랑 구이랑 그다음에 스키다시랑 이렇게 해갖고 한상 진짜 나온답니다. 그래서 총 세 가지인데 펜션 숙박 하루, 그 다음에 배낚시, 그 다음에 식사 한 끼, 이렇게 세 개 해가지고 가격은 일 인당 십만 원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저렴합니다. 이 시스템을 제가 한번 싹 다 오늘 체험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마음에 드신 분들은 여기 찾아오실 수 있게 제가 내비게이션 주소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여기 펜션 보이시죠? 민들레 펜션이라고. 여기는 여기만 보여드릴게요. 제가 뭐 방에 들어가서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어가 패키지를 하시게 되면 가장 기본적으로 요 민들레 펜션이 자동으로 된다는 거 알고 계시고, 두 번째는 제가 잡은 방이니까 제가 가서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게 더 이쁘더라고요. 보여드릴게요. 이제 제 방이니까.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올라온 데가 저기예요. 저기 보면 민들레 펜션이라고 보이잖아요. 그리고 바로 옆에가 여기입니다. 여기 빨간 지붕 프라, 여기죠. 간판 보이죠? 펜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입구가 예쁘죠? 그래서 제가 이제 민들레 펜션은 자동 예약인데 어차피 이 두 군데를 같이 하세요, 여기 사장님이. 그래서 저는 아, 여기가 이쁘길래 여기를 따로 부탁드렸더만 어, 그냥 뭐 방이 있으니까 당연히 된다고 그러셔갖고 이 층인가? 아, 요 방인가 봅니다. 자, 이렇게입니다. 어, 되게 아담해요, 여러분. 이거 봐요. 뭐 딱히 보여드릴 게 없습니다. 이게 답니다. 바깥에는 요렇게 인터넷으로 보고 너무 이뻐가지고 혹시나 여기 가능한가 싶어갖고 여쭤봤더니만 된다 그러더라고요. 여기 보면 나중에 수영장도 되나봐요. 저쪽도 이렇게 있고. 어쩐 되게 야무지게 예쁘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 개인 테라스도 이렇게 나와 있고, 티비는 당연히 있고, 냉장고 있고, 주방에 그냥 화장실은 이렇게인가 봅니다. 자, 여러분 화장실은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이렇게 방인데 제가 이제 알려드릴 수 있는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인데 이제 여기에 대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자, 네이버에 거제 어가 패키지라고 치시면 요 펜션도 보실 수 있고, 그다음에 가격도 보실 수 있고, 어가 패키지 하셨을 때 기본적으로 조인되는 민들레 펜션 그쪽도 보실 수 있고, 그다음에 낚시하는 시간은 또 그다음에 오전 낚시가 있고 오후 낚시가 있습니다. 원하는 시간대를 선택할 수 있는 시간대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저녁에 그 식사 시간은 이제 너무 늦게만 아니면 자유롭게 저희가 식사 시간을 정해서 가서 또 식사를 또 한 끼를 대접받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지만 숙박, 배낚시, 식사 이렇게 해갖고 일 인당 십만 원인데 제가 오늘 싹 다 체험해가지고 한번 여러분들한테 영상에 담아서 여러분들께서 또 좋은 추억이 될 수 있을지 제가 한번 패키지 한번 체험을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지켜보시고 그 다음에 마음에 드시면 한번 찾아와서 또 좋은 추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내돈내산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광고도 아니고 뭐도 아닙니다. 제가 제 돈 내고 왔습니다. 지금 첫 번째로 배낚시부터 먼저 스타트를 끊어볼 거예요. 어느 정도 물고기가 나오는지, 그 다음에 낚싯대는 뭐고 미끼는 또 어떤 거를 준비해 주셨는지 맨몸으로 정말 타서 물고기 잡아서 그 물고기로 저녁 식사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Let's go let's go. 배낚시하러 갑시다. 자, 여러분 배 타러 왔습니다. 혹시 몰라갖고 장갑만 두 개 어, 챙겼습니다. 여러분 조끼도 뭐 안에 있겠지만 그냥 제 거 입을게요. 자, 저는 아무것도 없이 갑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가호입니다 여기. 그리고 지금 보니까 이게 저희 미끼인 것 같습니다. 지금 요 새우가 보이시죠? 그리고 지금 낚싯대는 지금 세팅이 되어 있어요. 여기 낚싯대 바늘도 달려 있고, 바늘은 하나 둘 셋 넷, 바늘 네 개에 어피 바늘 같아요. 봉투 사십 호입니다 여러분, 사십 호. 자, 낚싯대는 여러분 여기 오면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바늘도 껴져 있고 미끼도 있고 그냥 진짜 빈손 맞네요. 여러분 <laughs> 독배입니다, 독배. 오케이. <laughs> 아, 재밌다. <laughs> 재밌다. 여러분 처음 나왔어요, 처음. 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지금 낚시만 하고 다시 빈손으로 내렸습니다. 저희가 이제 잡은 거 물칸에다 지금 넣어놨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여섯 시 반에 와가지고 이제 먹기로 말씀드려놨는데 시간은 아무 때나 괜찮다고 합니다. 뭐 너무 늦은 시간만 아니면 자유롭게 어, 저녁 식사 시간을 정해서 이제 잡은 물고기를 회도 먹고 구이도 먹고 이제 상을 한 상 차려주신다고 하니까 저는 이제 요 타이밍에 조금 이제 숙소 가가지고 좀 쉬었다가 이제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어, 낚시를 끝내고 잠시 펜션 가갖고 시간 좀 때우다가 지금 이제 나왔는데 여러분 진짜 돈은 정말 이렇게 써야 됩니다. 정말 재밌었어요. 정말 재밌었고, 그 다음에 선생님께서 아주 포인트를 계속 이동하세요. 근데 안 나와서 이동하는 것도 있지만 나오는데도 어느 정도 뽑아 먹었다 싶으면 바로바로 이동해가지고 정말 불만 없이 정말 최고의 손맛을 또 잠시나마 아주 패키지답게 아주 굵고 짧게 잘 느꼈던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마지막 코스로 이제 여기 뒤에 보이시죠? 어가 횟집이라고. 여기서 배 타고 낚시를 했고요. 그리고 내리면 바로 어가 횟집이 있습니다. 어가호, 어가 횟집, 펜션 두 개. 사장님 부자신가 봐요. <laughs> 자, 가시죠. 자, 여러분, 어가 횟집입니다. 어우, 참돔 봐. 자, 요렇게 요 공간으로 들어가서 여러분 요런 분위기입니다. 분위기 좋죠? 자, 여러분 지금 스키다시가 나왔는데 이런 것도 이렇게 나오고, 새우, 어, 뭐 많이 나오네. 에이, 저요.
참돔 누가 잡으셨는지.
제가 참돔 제가 잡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매니저랑 잡은 거를 기본적으로 해주시는데 부족한 다른 회들을 또 여기에서 그냥 서비스로 이렇게 주신 것 같아요. 아주 한상입니다, 제대로. 짜라랑. 자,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은 술 한잔 말고. 자, 여러분, 어가 패키지의 마지막 시스템입니다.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제가 잡은 참돔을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꼬랑지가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이게 참돔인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 방금 잡은 거라 맛있긴 하네요. 음, 맛있습니다. 성공입니다, 여러분. 어가 패키지 성공. 구이입니다, 여러분. 구이 나왔습니다. 구이. 음, 맛있어. 이거 뭐야? 간장 소스 뭐야 이거? 와, 여러분 최고입니다, 진짜 구이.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어가 패키지 어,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펜션이랑 낚시, 지금 여기 식사까지 이렇게 삼박자를 다 이용해서 일 인당 십만 원에 거제도 어가 패키지라고 네이버에 쳐보시면 자세하게 정보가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체험한 것처럼 여러분들도 오시면 이렇게 똑같이 체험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의 여름휴가에 조금이나마 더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한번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어쨌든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어, 네이버에 검색하셔가지고 예약을 통해서 이렇게 저처럼 똑같이 체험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요 또 다음 영상에 또 여러분들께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좋은 패키지를 또 찾으면, 저 말고 매니저가 좀 잘 찾거든요. <laughs> 그래서 찾으면 또 여러분들 영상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다음 저는 여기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 저는 지금까지 좌표 추가했습니다, 여러분. 퇴근! 컷!
어쨌든 여러분, 돈이 안 아깝습니다. 돈은 정말, 예, 돈은 정말 이렇게 쓰는 겁니다, 여러분. 진짜 십만 원이
낚시가 짱이었습니다.
예, 낚시도 정말 짱이었지만 먹는 거, 숙박, 솔직히 큰 의미 없어요. 낚시가 저는 최고였던 것 같아요. 예, 정말 최고였습니다. 돈이 아깝지 않은 일 인당 십만 원에 이용할 수 있는 패키지였습니다, 여러분.